가지마!
<laughs> 아니, 아니, 너, 이 자식아!
가지마!
불러오는 중. 어, 왔어. 왔어, 불러.
좀 더 샬롯 같아지지 않았니? 아니냐? 알았다.
<laughs> 멱살잡이!
좀 코트, 좀 코트 입었어, 그래도. 근데 걔 무슨 색 옷, 갈색인지 검은색인지 헷갈린다.
왜, 뭐야. 근데 뭐 하는 거야? 어디로 가야 돼?
여기서 이제 내가 볼 때는 뭔가 저걸 타야 되지 않을까? 아닌 것 같아.
저걸 탄다고? 저거 어떻게 타?
여긴가? 여긴 것 같기도 하다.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여기 아니야. 오, 씨발, 떨어질 뻔. 근데 거기밖에 길이 없는데?
에. 아, 뭐지? 어디로 가는 거지? 어!
그러니까 조심해. 거기 되게 붙어있는 듯 하면서 떨어져 있다고.
이건 뭐야, 이 막대기. 이건 뭐야? 못 들어? 아이?
야, 이 벽에 깔려있다. 하나는.
아, 이 벽 뭐지?
이걸로 뭐 하는 거야?
넌 뭐야, 이 벽.
친구야, 빨리 올라와.
야!
어?
거기가 아니야.
우리 아니야?
어, 저 문을 <coughs> 후벼 파서 하는 거야.
근데, 씨발.
<laughs>
근데 나 될 것 같아.
그러면 해봐. 너는 그쪽으로 가봐. 난 정석으로 가볼게.
아니야. 아닌 것 같아. 난 정석 따라갈래. 왜 정석이 왜 있겠어? 그게 옳은 길이라 있는 거지. 왜 꼈냐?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이 문에 쓰러뜨려야 돼.
이것도?
아니, 그거는 잠깐만 기다려, 잠깐!
이거 어떻게 쓰러뜨려? 이렇게 해가지고 쓰러뜨리던데? 그 새끼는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아, 그 새끼네. 아, 여길 들어 올리는 거 아닐까? 여기, 여기, 여기.
이 새끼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길 들어 올려보자. 이야, 아, 터무니없었다.
야, 저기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된다고.
너무 깊게 넣은 거 아닐까?
그런가?
빨간 선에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야, 너 똑똑하다.
이거 치워줄게. 자, 내가 빨간 선에 맞춰줄게. 어, 거기야. 들어 올려봐. <laughs> 소용없었다.
<laughs>
갑자기, 갑자기 <laughs> 현대 예술하고 있으면 어떡해. 현대무용하고 있어, 갑자기.
아니, 내가 점프해서 뒤로 가는데 네가 <laughs> 들어왔잖아. 네가 들어왔잖아요.
왜 안 되냐?
뭐야, 이 새끼 어떻게 한 거지?
알았어, 야, 빨리 해봐요, 같이. 됐다!
우와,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우린 그동안 뭘 한 건가? 역시 머리가 나쁘면.
저장됐어.
절로 갔으면 어디로 가는 거야, 그럼? 존나 웃기네. 이것도 그 저 짝대기로 여는 건가?
어, 그런 거 같아, 크기가. 얘가 무슨 도전과제도 있던데. 나중에 도전과제 한번 깨봐야지.
아, 그래서, 아, 그래서 두 개가 있구나.
아,
고의가 아니었다, 왔어.
고의였던 것 같은데.
음,
뭐 앞에 부분 존나 편집해야지.
반만 넣고 옆으로 밀어봐. 반이래서 빨간 부분까지만.
됐지?
옆으로, 아, 땡기자, 땡기자, 땡기자.
그래. 아이씨.
아, 좀 더 집어넣어야 되나?
뭐야, 왜 안 돼?
밀어야 되나 봐, 이제 이쪽으로. 어, 이거 우리 못 지나가냐?
어?
야, 지나갈 수 있어. 야, 지나갈 수 있어.
아, 지나가는구나? 아, 오케이.
야, 이 새끼 역시 무척추 동물. 이게 뭐지? 오, 내려왔어.
우리가 매달려서가 아닐까?
아, 그런가?
이거 나오면 다시 안 올라가네.
아, 저걸 가지고 와야 되나?
아, 얘를 내려야 저게 올라가는구나.
그래서 넘어가는,
저거 가져오려면 얘를 좀 내려야 돼. 적당히 내려야 돼, 근데.
그만?
어, 그만.
으악. 야, 나 올라, 어, 가봐, 친구 갔다 와.
아, 왜 갑자기 <laughs> 백허그를 하세요?
어깨동무했어. 존나 웃겨. 그렇지!
뭐지, 나 어떻게 온 거지?
너 멋있게 갔어.
이제 이거 어디로 갖고 가?
이거 아래로 해서 그냥 올릴까? 네가 그걸 들고 점프 못할 것 같아. 그냥 그거 들고 떨어져.
떨어지는 건가?
근데 그거를 옮기지 못할 것 같은데?
그치?
어, 내가 여기 올라탈게. 이야!
아, 여길로 이렇게 해가지고 옮겨야 되는 거구나. 올라가! 상자요. 후. 상자 올렸어.
이제 올려?
이제 다시 올리면 돼. 아이씨.
됐나? 더 올려야 돼?
아예 가라앉아야 될 것 같은데, 니가?
아, 진짜? 알았어. 자, 넘어와, 친구.
응? 근데 이거를 어디로 가져가는 거지?
시간이 영원하지가 않아. 아, 열로 또 옮겨야 되나, 설마?
어디?
요 안에. 아닌가? 그럴 필요가 있나? 아, 여길로 올라가는 건가 봐, 그래서. 여기로 배달해가지고.
배달 어떻게 해?
저걸 가져와야지.
어떻게 가져와?
이렇게 하면 올라오잖아, 저 상자가.
빨리 가, 쉘로.
씨발.
아니, 내가 이거 해주고 있잖아.
어, 뭐야, 이 막대기 사이를 통과했어.
<laughs> 막대기 페이크임.
아, 네, 나 떨어진다, 나 떨어진다, 휴.
막대기 사실 페이크임.
됐다. 나도 나봐, 나봐. 좀 붙여주게. <laughs> 그럴 일은 아니었습니다만.
이제 됐어. 안 해도 그만해.
올라가십시오. 올라가십시오.
허?
가지마!
아니,
가지마!
아니, 너, 이 자식아! 아이씨.
웃겨서 제대로 못하는 중. 내가 먼저 갈 거야!
아니, 아니, 좀! 좀, 아, 좀 가만히 좀 있어.
개웃기다.
와!
<laughs>
일단 저장했다. 우메나.
조심해라요. 근데 글로서 점프해서 가는 거 아닐까? 아니구나. 큰일 날 뻔. 저기 뭐가 있네?
근데 여기도 이게 있고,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어디다가 쓰는 거야? 아, 여길 건너가려면 얘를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저 상자가 필요해. 뭔 소린지 알까?
응, 알간. 저 또 상자는? 근데 이거를 또 써야 된단 말이지. 막대기를. 또 쓸 일이 있을 거란 말이지.
아니면 그냥 내가 여기 이렇게 무게 이렇게 할 테니까 네가 갈래? <laughs>
<laughs> 존나 웃기다.
존나 꼼수 쓰기.
아, 이걸로 떨어뜨리는 거 아닐까?
옹.
아, 내가 올라간다. 이것도 올라가는 기술 있지.
응?
나 이거 아까 어떻게 올라갔지? 나 아까 올라간 게 신기하긴 하다. 어떻게 올라갔을까? <laughs> 비비는 중. 난 모르겠다. 야, 무게를 해보자.
내가 거기 뒤에 이렇게 가줄게.
그래. 나 앞으로 가면 돼, 그럼?
응, 앞으로 가서 뛰어. 뛰어서 잡아.
야!
잡았어?
어,
어딜 잡아? 오, 됐어, 그럼.
어, 죽으셈. <laughs>
이야!
존나 웃겨. 뭐지? 왜 매달려야 되나?
오!
뭐 이렇게 오는 건가? <laughs> 몰라.
<laughs> 왜 다시 돌아?
야, 돌아가지 마.
야, 떨어져, 그냥.
너도 올 수 있냐? 안 되나?
아니, 난 그럼 어떻게 오지? 야, 네가 저기다 걸어놨어.
근데 원래 여기 아울, 야, 씨발, 미안하다. 어떡하냐, 저거. 근데 나도 문제인 게 여기서 이제 뭘 해야 되냐?
그럼 나는,
잘못 온 것 같아.
거기 옆에 거기 돌 있는데 뛰는 거 아니야?
뛰어져? 어?
어?
아디오스. 제가 내가 걸어놓으면 안 됐던 것 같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나 여기 있어.
어? 잘 왔어? 화이팅! 그렇지.
근데 이렇게 해서 뭐 어쩌라고.
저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어라?
왔어! <laughs> 왔어!
어디로, 어디로 떨어진 거야? 옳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나 왜 또 떨어져?
아, 이렇게 해서 가는 거구나.
나는 원한다. 네가 깨주길. 저장 중이 뜨길.
뜨기를. 뜬다, 야, 떴다.
좋았어.
이 어려운 걸 우리가 해내고 있다니. 뭐야,
약간 꼼수 써서 하는 것 같지만.
이 메테오는 뭐야? 자꾸 위에서 뭐가 떨어지는데요?
<laughs> 저게 뭐야?
이게, 이 상자 가지고 뭐 하는 것 같은데 뭘 하라는 거지? 넘어갈 수 있나, 여기?
여기 뭐야? 화산이요?
그러니까 뭐냐, 이거? 어? 뭐 또 여기 넣는 건가 보다. 왔으는 왔어?
왔어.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잠깐만.
됐다.
오잉?
어? 오잉?
기다려봐. 여기를 잡아당길게.
너무 땡겼어.
됐어. 어, 그래? 그럼 이번엔. <laughs> 저기, 님이 좀 놔야 내가 <laughs> 이걸.
그래, 그런가요? 너무 넣었나?
아유, 뭐 상관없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떡해. 좀 뒤로 뺄까?
너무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봐.
아니면 옆으로?
어, 옆으로인가?
아, 완전 깊숙이 넣어가지고 옆으로 하면 뭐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어, 아니면 아예 깊숙이 넣어봐, 아예.
그러니까 기다려봐.
아니, 그러니까 이거 넘어뜨리는 건가? 아닐 수도 있어.
근데 그냥 넘어뜨리고 싶으니까 넘어뜨려보자.
아니면 뒤에 길이 있는데 그냥 막대기만 꽂으면 연결이 될 것 같아.
뭐야, 왜 안 들어가?
뭘 왜 안 들어가냐? 됐다.
음.
그냥 계속 꽂아보자. 이거 올라가면 어떡해? 그렇지. 그렇지. 어, 이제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오,
너 한번 넘어가 봐.
넘어갔어. 근데 여기에 이거밖에 없는데, 상자.
가져야 되는 거 아닐까?
죽을 것 같은데 가져오다가. 한번 해볼게! 저 좀 더 안으로 밀어. 좀 더 안으로 밀으라고.
아, 밀고 있잖아. 됐니? 이게 최선인 것 같아.
잠깐만. 나 죽어서 다시 가고 있거든요?
아, 그러냐? 어, 많이 밀었네, 내가.
근데 저거 가져와서 어디다 써요?
<laughs> 머리를 굴려보자.
그래, 일단 가져와 보거라. 네가 그걸 가져오면은
어, 저장됐어. 이게 맞긴 한가 본데?
이쪽으로 가는 건가? 여기도, 아, 여기도 갈 수 있긴 하다. 아, 이거 길이 맞나? 아닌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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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데!
뭐야, 어떻게 됐니?
I'm alive.
오케이.
<laughs> I'm dying.
까리. 아, 까리.
저 위에 새알 있어.
오, 언제 봤냐?
저 새알까지 가면은 무슨 도전과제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